대표님 오십니다.
홍콩에 들어온 걸 환영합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간단하게 몇 마디만 하도록 하죠. 이제 한 식구니까 격의 없이 말 놓지 뭐. 여러분들 다 성공하고 싶지? 인생의 성공을 위해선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자신이 잘나거나 잘난 사람 옆에 붙어있거나. 내가 첫 번째 경우라면 여러분들은 두 번째겠지. 날 만났으니까. 내가 너무 잘난 체 하는 것 같아? 하버드에 있을 때 내가 두 번 full scholarship 제안을 받은 적이 있어. 맞아, 전액 장학금이야. 근데 그 두 번 다 내가 거절했어. 왜? 내가 내 스코어에 만족을 못했거든. 스스로 만족하지 않는 성적을 가지고 장학금을 받는 건 용납할 수가 없었어. 자존심이란 그런 거야. 늘 혹독하게 자신을 평가하고 돌아보는 것. 그게 진짜 자존심이야. 예전 하버드 시절에 한창 책에 빠져있을 때 내가 친구들한테 이런 조크를 했어. 나의 하루엔 낮이 없다고. 왠 줄 알아? 매일 새벽에 도서관 가서 책 읽다 보면 점심도 안 먹고 밤에 문 닫을 때 그 자리에서 일어났거든. Concentration! 집중력이 그 정도로 강해 나는. 그게 바로 내 강점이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일에 미치도록 집중력을 한번 발휘해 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진짜 더 쏠린다.
나진아 씨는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왜지? 왜 토를 한 거야? 내가 그렇게 역겨웠나?
그게 아니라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저도 모르게.
이거 봐. 브로셔엔 내 얼굴 사진도 있는데 하필 거기에 토를 했어. 그 이유가 뭐지?
다른데 토할 데가 없었습니다. 바닥에 토하면 너무 지저분해지고 냄새 날까 봐 브로셔를 고깔처럼 접어서 밖으로 안 튀게.
고깔 접을 의지로 참을 수는 없었고?
죄송합니다.
토는 말이야, 의지의 문제야. 일반적으로 토라는 게 결국 식도를 통한 음식물의 역류잖아? 끝까지 자신의 의지로 식도를 열지 않으면 결코 나올 수가 없는 거야. 이건 마지막 순간 나진아 씨가 자신의 의지로 식도를 열었단 뜻이야.
죄송합니다.
나진아 씨는 나진아 씨를 뽑아준 날 순식간에 빈구로 만들었어.
오늘 떡 떨어뜨릴 때부터 불길하더라.